서로 너무 밀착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가운데 로제트가 이렇게 또렷하게 있고 이대로 군생으로 키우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요즘 다육이들이 너무 예뻐져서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아무래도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기란 조금은 힘들죠. 당선이 요즘 꽃을 너무나 예쁘게 피워줘서 정말 즐거움을 한껏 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래 묵은 묵둥이와 그리고 오래 묵지 않은 이 초록초록둥이, 그러나 꽃은 또 예쁘게 피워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꽃이 예뻐서 드리기는 했는데 이번이 처음입니다. 근데 목대가 있는 또 모습이 한결 또 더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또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것도 하나 구매를 해봤고요. 꽃은 햇빛이 나야만이 이렇게 활짝 펴주더라고요. 흐린 날은 꽃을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리지만 풍성하니 꽃대가 정말 많이 있어서 제가 드렸던 아이입니다. 이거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를 또 드렸습니다. 목대가 정말 튼실하고요. 아무래도 좀 더 오래 묵었기 때문에 물든 모습도 조금은 보여주는데 아직은 어린 당선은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햇빛이 아무리 많아도 그렇게 쉽게 물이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정말 꽃이 아름다운 그런 아이죠. 당선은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해야 되죠. 구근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흙을 저는 그냥 평소에 쓰던 대로 8대2 정도로 해서 심어줬고요. 그리고 배수층은 저는 항상 휴가토를 씁니다. 왜 휴가토를 쓰냐면 휴가토는 구워서 만들어낸 재료이죠. 그래서 분갈이 흙에도 또 통풍이 잘 되고 하기 때문에 무름에도 좀 방지를 하고, 화분 속에 물을 너무 오랫동안 빠지지 않게 저장을 하고 있지는 않고, 구워서 만든 돌은 물을 주면은 물을 조금 빨아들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또 다육이한테 물을 공급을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제가 이게 써본 결과 다육이들이 훨씬 더 무름에 더 강한 그런, 그래서 저는 난석 종류를 많이 씁니다. 마사는 많이 쓰지 않고요. 맨 아래쪽에 깔만 깔고 그 위에 깔아주는 배수층이 있죠. 그거를 저는 마사를 쓰지 않습니다. 휴가토를 쓰면은 저면관수 할 때도 물을 빨리 빨아들이고, 그리고 모래 이런 게 또 많이 있으면은 물이 다시 빠지는데 많은 방해를 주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게 사이사이에 마사를 만약에 깔면 마사 사이사이에도 끼어서 물 빠짐이 그렇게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휴가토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라즈아가가 정말 예쁜 아이라는 거 다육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한 3, 4년 정도가 지나면은 젤리젤리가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고, 햇빛이 많은 곳에서 키우다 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요 아이는 제가 새로 드렸는데 우리 집에 올 때는 조금 초록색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물을 정말 예쁘게 들여주고 있죠. 한 열흘 정도 되었을까요? 그랬는데 요즘 밤 기온과 낮 기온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많이 추웠다가 낮에는 많이 또 햇살이 좋으면 따뜻했다가, 이래서인지 다육이들이 물을 정말 많이 들여줍니다. 저는 상토를 20% 정도밖에 섞지 않습니다. 주로 휴가토나 난석을 많이 섞어서 쓰고요. 배수가 정말 잘 되게끔 그렇게 해서 다육이 분갈이는 해주고 있습니다. 라즈아가가 환상적으로 예쁘죠. 이렇게 물이 정말 빨갛게 드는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너무너무 예뻐요. 우리 아리가 또 짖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또 왔나 봐요. 라즈아가 유령금, 호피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얀 줄무늬, 호피무늬가 정말 아름다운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라즈아가 이게 무지와 그리고 이 금종류들은 생긴 거는 거의 같은데, 이게 입장색이 많이 다르고, 이게 외두를 하나 사서, 여기 외두를 하나 사서 키웠습니다. 근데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서 라즈아가가 좀 자구를 많이 내는 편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자구를 이렇게 5개를 달아서 이제 엄마가 더 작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무너무 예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슈가 베이비인데요. 이 슈가 베이비는 이 겉에 잎장, 큰 잎장들은 하엽이 져가지고 떼주는 편인데, 저는 그냥 미리 많이 떼줬습니다. 지금 몇 장만 남겨놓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가운데가 젤리가 돼서 단단하게 크고 있거든요. 이렇게 크면서 이 겉에 잎장, 부드러운 이 처음에 있었던 잎장들은 하나 둘씩 하엽을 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미리 다 떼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서 통풍이 잘 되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보시면 굉장히 중간중간 사이가 이제 넓어졌죠. 이러면 통풍이 잘 되는데, 이 슈가 베이비 역시나 자구를 엄청 많이 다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밀착이 서로 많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 환기가 잘 안 되면 이 아이가 또 여름에 쉽게 물러서 무름병이 와버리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겨울이지만 어차피 하엽이 하나 둘씩 지기 때문에 이제 이왕이면 통풍이 잘 되라고 미리 하엽 정리를 해줍니다. 다육이를 이 군생을 키우다 보면은 하엽 정리를 해주는 것도 좋지만 서로 너무 밀착이 돼 있는 경우에는 자구도 솎아서 통풍이 되게끔 해주는 게 좋고, 너무 밀착이 돼 있는 것보다는 철화 같은 경우처럼 그렇게 있다 보면 철화들이 그래서 무름병이 잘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이렇게 정리를 다 해서 잎장이 가운데는 젤리가 돼서 단단해요. 근데 여기 가의 잎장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엽이 지기 때문에 미리 정리를 해줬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 있는 경우에는 굳이 잎장을 잘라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가운데 로제트가 이렇게 또렷하게 있고 가장자리에 잎장이 이렇게 보기 싫지 않게 나 있는 경우에는 이대로 군생으로 키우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제가 지난번에 미라클 금을 엄마 잎장들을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거는 자구와 엄마 잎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보기 싫어서 제가 정리를 다 해줬죠. 그렇게 해주면은 자구들이 또 훨씬 더 빨리 자라고 더 이렇게 공간이 있어 가지고 잎장도 자리를 잘 잡아주고 그래서 균형이 잘 맞춰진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미라클금은 제가 다 정리를 해줬는데, 스노우 엘리아, 요 아이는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자구를 골고루 많이 달았어요. 뺑둘러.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잡아서 자구가 나온 경우에는 그대로 키우는 게 훨씬 더 나중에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형이 예뻐지죠. 오늘 몇 개 또 다육이 설명을 해봤습니다. 요즘 너무나 예뻐지는 계절이죠. 그런데 또 베란다에서는 또 이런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또 힐링이 많이 되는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델리 쿠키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한번 키워보라고 권장을 하고 싶지만 잎장이 약간 부드러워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햇빛이 많이 안 들면 조금 <laughs> 아리가 왔습니다. 조금 웃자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리야, 고양이 다 쫓았어? 고양이 다 쫓고 왔어? 고양이하고 싸워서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또 그렇게 고양이가 못마땅해? 응? 그런 거야? <laughs> 우리 아리입니다. 아리! 어? <laughs> 산책 갔다 오고, 그래서 기분이 아주 좋은 <laughs> 아리입니다. 너 어디 또 가자고? 산책 얘기하니까 또 산책 가자고? 아리 또 산책 가자고? 아니야, 오늘은 그만. 밤 다 돼가. 이제 밤이야. 이제 밤이야. 밤 다 돼가. <laughs> 오늘은 산책 그만하고 이제 내일 하자, 엄마랑. 알았지, 아리? 내일 하자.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합니다. 남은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오늘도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들어가세요.